그러니까 아, 머리를 남자 가발을 이렇게 말릴 때 제일 처음에 이렇게 앞으로 모으고 사이드 쪽에서 이렇게 결 따라 한다 해야 되나?
어. 이거 들어와 봐요. 들어볼게요. 네. 네.
이렇게 앞쪽으로 하는 것 같은데, 응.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양쪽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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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으면서 마는 이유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 옆머리가 얼굴을 쌤 봐봐요.
음.
지금 얼굴 이렇게 감쌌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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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감싸야 이쁘잖아. 감싸려고 <laughs> 센터를 이렇게 해서 다 넘겨 말렸어.
음, 네.
그럼 얘가 이렇게 너무 넘어가잖아. 그래서 그러니까 프론트 사이드를 이렇게 감싸기 위해서 이렇게 반대쪽으로.
어, 그러면 두상하고 뭐 디자인 상관없이 무조건 일단 무조건 가리는 게 제일 예쁘니까.
그래도 이게 머리카락이 감싸줘야 이쁘지 않을까요?
네,
이게 이렇게 약간 들떠 있으면 이상하잖아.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프론트 사이드 여기에 곱슬이 있으면 또 들리잖아요.
예.
들리면 안 예쁘니까 여기 얼굴 옆쪽으로 이렇게 감싸줘야 예쁘니까.
그럼 이쪽에서 이렇게 하는 거를 어느 정도 몇 프로 정도 말리는 거에 몇 프로 정도?
네.
어.
수분을 이 프론트 사이드는 바짝 말리는 게 좋아요.
어. 근데요, 이렇게 이게 원래 뿌리를 먼저 말려야 되잖아요.
네. 네.
이렇게 하다가 그러면 이것도 실선처럼 떠서 뿌리 뜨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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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똑같아요. 뒤에 하는 거랑.
뭐라고? 이건 아무도 못 알아.
아, 그러면 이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어, 그러니까 이 앞으로 프론트로 모을 때도 이거를 이렇게 한 가닥씩 떠가지고 뿌리를 말려야 되는지 그냥 이렇게 그냥 전체적으로 하면 이 안에 뿌리가 들어가는지.
볼륨을 주려고 머리를 띄워서 말리는데. 예. 그냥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말렸어. 근데 이거를 섹션을 나눠서 중간에를 띄워야 되냐?
음. 어, 네네네, 예.
그건 두상마다 틀려요.
아,
두상이 원래 자기가 타고나기를 두상이 볼륨이 많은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안 해도 잘 뜨고, 근데 쌤처럼 달라붙었잖아요.
네.
<laughs> 그럼 약간 붉고 차분한 모발이야.
네. 예.
그러면은 여기 중간에도 띄워줘야 돼.
아니면 이게 그냥 시스루로 그냥 만약에 앞머리를 이렇게 내릴 거면 굳이 이렇게 안 떼도 되고 뭐 아이비리그 같은 할 거면 처음부터 이렇게 해야 돼요.
예. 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두상이 틀리다니까. 두상이 납작하면 띄워줘야 되고, 두상이 볼륨이 많으면 안 띄워줘도 되고, 모질이 또 옆모면은 띄워줘야 되고.
아, 어, 네. 네. 그럼 나 같은 사람은 하자마자 이렇게 모으고 바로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응?
그렇지. 쌤이 남자였으면은 볼륨 많이 줘야 돼.
그러면 집게를 꼽아서 여기부터 아, 뒤에서부터 아니면 요 앞에서부터 이렇게 하면 집게가 필요 없잖아요.
앞에서부터.
앞에서.
네, front face line 가까운 데서부터.
알겠습니다.